특히 다 가지고 있으면은 섹스어필이라는 단어, 이런 식으로 성적 매력이 풍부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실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사랑이 꽃피는 9월달이 왔습니다. 올해는 이 9월달이 사랑이 꽃피는 계절로 남녀가 만나는 그러한 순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7월 7석이 바로 지나다 보니까 이때 이제 많은 커플들이 만남이 성사될 건데요. 우리가 이거에 앞서서 나는 과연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여자인지 아닌지 직접 내가 셀프 사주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사주를 보는 게 너무 어렵다면요, 지금 바로 밑에 나오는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연결해 주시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보면서 천천히 찾아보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인기가 정말 없는 여자가 있어요. 이 인기가 정말 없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분만 아니라고 하면은 내가 그런 구성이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은 기본적으로 인기를 갖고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사주팔자 8글자를 보면은 옆에 한글로 표시되는 게 있어요. 이 한글에는 정재, 편재, 비견, 겁재, 식신, 상관처럼 이러한 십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표현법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법들을 봤을 때 우리가 식신과 상관이라는 글자가 전혀 없는 우리 선생님들이 계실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뭐 비교적 쉽게 표현한다면 무식상, 식상이 없다라는 표현법을 쓰는데요. 우리 선생님 중에서 무식상이신 분들은 정말 리액션이 없다던가, 다른 남자가 왔을 때 내가 저 남자를 좋아하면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고 좋아한다는 감정 표현도 해주고 이렇게 내색도 내야 되잖아요. 이러한 내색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뭐 목성 마냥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남자를 지그시 쳐다보는 그러한 인기가 없는 스타일의 사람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선생님 중에서 무식상, 식신 또는 상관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남자들한테 인기가 끌기 조금 많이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특히 이 중에서 식신이라고 하는 글자가 있으신 분들이 남자한테 인기를 끌기가 그렇게 좋아요. 근데 이 식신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식신이 비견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다던가 편재라고 하는 글자를 가지고 있으면 인기가 그렇게 좋아요. 특히 비견, 편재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인기를 끌 수 있는 엄청난 요건을 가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인기라는 건 내가 막 몸매가 좋아서 얼굴이 엄청 이뻐서가 아니라 내가 하는 행동이 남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행동이라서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은 내가 몸매가 좋거나 외모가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것도 존재할 수 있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식신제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 사주에 천간에 식신도 있고 편관도 있는 분들이 있어요. 식신, 편관 두 가지가 다 있는 분들은 우리가 요염하다, 팜므파탈이다, 남자들한테 이런 매력 어필을 너무 잘한다라는 표현을 해요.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필이라는 단어, 이런 식으로 성적 매력이 풍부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불러주실 수 있고요. 그럼 진짜로 성적 매력이 풍부해서 보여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성적 매력까지 어필이 가능한 그러한 사주도 존재를 해요. 이게 뭐냐면요, 천간에 무토라는 것과 임수라고 하는 것이 둘 다 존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토와 임수가 다 있는 분들은 내가 정말로 이 사람한테 성적 매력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성적 어필까지도 가능해서 남자를 이렇게 매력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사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여성분들은 정말 매력적이고 남자들이 주변에 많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근데 단 조심할 게 있어요. 내가 천간에 무토도 있고 임수도 있는데 이 지지라고 하는 곳에 빨간색이 많으신 분들이 계셔요. 이 빨간색이 많게 되면은 내가 이렇게 성적 어필도 가능하고 사람들 주변에 남자들도 많은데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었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이 나를 안 쳐다보는 저주에 하나 걸릴 수 있으니까 이런 건 꼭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개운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인기 있는 여자, 남자한테 인기가 많은 그러한 사람에 대해서 이제 해봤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게 좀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꼭 상담을 통해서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내가 이러한 요소가 없어서 인기가 없는 것 같다 싶으면요, 개운법이나 이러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운세가 들어오는 시점이 있으니 그 시점이 언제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